자, 구월 며칠이지, 아버지? 어, 구월이 아니구나. 십일월이구나. 어, 십일월 십팔 일 화요일 식사 동영상. 오늘 반찬, 어, 오이무침, 양배추 샐러드, 바나나, 바나나 드세요. 일- 일부러 잘라 놓은 거예요. 아몬드도 여기 있- 있는 거 드시라고 하고, 하고. 엄마가 기운이 없는 이유가, 기운이 없는 이유가 약을 새로 바꿔서, 약을 새로 바꿔서 적응하느라고 기운이 없는 거야.
무슨 일이야? 누가?
약을 새로 바꿔서, 응? 그것 때문에 엄마가 좀 약간 기운이 없는 거라고 적응을 하셔야 돼.
음, 음.
자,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어, 화이팅 하겠습니다, 아버지. 화이팅!